위치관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두 직선에서 서로 평행한 경우가 있고요. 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평행한 경우는 기울기가 같은 경우. 기울기가 서로 같으면은 두 직선은 평행하다고 얘기해요. 일치하는 거는 그냥 둘이 완전히 똑같은 경우. 그러니까 두 함수가 완전히 똑같으면 일치한다라고 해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기울기가 서로 다른 경우. 그러면 1차 함수는 한 점에서 언젠가 만나게 돼요. 알겠습니까? 이 세 가지만 배우면 돼요. 세 가지. 그래서 334쪽에 이거 봅시다. 얘 같은 경우에 잘 들어라. 얘를 1차 함수로 고치면 y는 x 플러스 2가 되지, 친구들아.
네.
자, 얘는 약분하면은 x 빼기 y 플러스 2는 0이 되지. 맞아요?
네.
그럼 얘도 이항하면 y는 x 플러스 2. 사실상 지금 이 두 식은 서로 어떤 경우예요?
네. 일치.
일치하는 경우죠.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일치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해가죠?
네.
두 번째, 얘 같은 경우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죠. 이해합니까?
네.
얘는 2y는 x 플러스 3이니까 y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3이 되죠.
네.
자, 기울기가 서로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럼 얘네들은 기울기가 서로 엇갈리기 때문에 몇 점에서 만날까요?
한
한 점에서 만난다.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데 한 점에서 만나면서 또 어떤 상황이냐면 수직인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만나도 한 점에서 만난 거지.
네.
근데 얘네들은 수직으로 만나요. 어떨 경우에 수직으로 만나냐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만약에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러면 이 두 직선은 서로 수직으로 만나게 돼요. 근데 진솔아, 얘는 기울기가 몇이었어?
네.
마이너스 2였고 얘는 몇이었어?
2분의 1이요.
자, 둘이 곱해봐. 몇 나와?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 나오지? 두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면 만나는데 수직으로 만납니다. 그래서 얘는 더 자세히 말하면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얘기하면 돼. 알겠습니까? 3번 같은 경우 잘 봐요.
하나는 이렇게 되지.
네.
하나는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얘네들을 직접 그려보면은 요 놈은 y절편이 3분의 1이고 기울기가 3분의 1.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기울기가 3분의 1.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로 어떤 관계야?
수직.
예?
아, 아니.
평행이지.
네.
서로 평행관계지.
네.
자, 어떨 때 서로 평행관계야? 기울기가 서로 어떨 때? 같을 때. 기울기가 같으면은 서로 평행하다라고 얘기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갔지, 비경이?
네.
자, 근데 빨리빨리 봅시다. 너무나 쉽잖아. 서로 평행하다고 해서 평행하면은 진솔아 뭐가 같다고?
기울기요.
그럼 A가 몇인 거야?
마삼이요.
그렇지. 내 말 이해 갔죠? 1번은 마삼이라고 하고. 자, 2번은 잘 들어라.
네.
얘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지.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했어요.
그러면은 서로 평행하다고 했으니까는 얘하고 얘의 값이 서로 어때야 돼요? 같아야겠죠?
음.
마이너스 4분의 a하고 마이너스 a분의 1이 같아야 돼. a분의 1이. 그럼 꼴불로 고치고 대각선끼리 곱하면 a제곱이 4가 돼야 된다 이 뜻이지? 진솔아, a제곱이 4면 a 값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
네. 풀마 2요.
풀마 2라고 해야지. 그래서 이때는 a 값이 평행한 게 두 개가 있는 거야. 알겠어, 비경아?
네.
평행한 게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양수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음수로 갈 수도 있는 거야. 이해갔지? 자, 336번은 뭐 한다고 했어요? 일치한다고 했죠, 친구들아.
네.
일치한다는 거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둘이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
똑같아요.
그러면 A가 마일이고 B가 5라는 뜻 아닙니까?
음.
이해 갔습니까?
네.
자, 2번은 진솔아, 얘네들이 똑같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 6 보여? 그럼 얘도 6으로 바꿔야 되니까는 여기에다가 몇 곱하면 되는 거야?
네. 마삼.
마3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플러스 2분의 0 이렇게 바뀌겠지.
음.
그러니까는 마3a가 3이겠고 마9가 b겠구나. 그래서 a는 마1, b는 마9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하나도 안 어렵죠?
음.
수직이면은 두 기울기 곱한 게 마일 된다고 했지. 쉽게 찾는 거 알려줄게. 역수에다가 부호 바꾸면 돼. 알겠어? 2의 역수가 몇이야, 진솔아? 2의 역수.
역수가 뭐죠?
분모 분자 바꾼 수.
아, 마이너스 2요. 네?
아니, 2분의 1이지.
아, 2분의 1이요.
2분의 1에다가 부호 바꾸면, 부호만 바꾸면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요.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되는 거야. 진짜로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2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1 맞지?
음.
빙영 이해 갔어요?
예.
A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두 번째 거 잘 봐요. 자, 비경아?
네.
이거 이렇게 되지?
예.
그럼 y는 이렇게 되고 얘가 이 기울기지?
네.
얘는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이 기울기지?
예. 예.
그럼 샘새가 뭐라고 했어요? 두 기울기를 곱한 게 몇이 나와야 된다고 했어?
9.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고 했지?
예.
3분의 마이너스 괜히 저기 풀었나? 그냥 풀지 말고 할게. 이거하고 그냥 a하고 곱한 게 마이너스 몇 나와야 된다고?
1이요.
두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근데 좌변 우변 마마 있으니까 뭐로 고칠 수 있어?
1.
풀풀로 고칠 수 있고 분배 가면 a제곱 플러스 2a가 3 되는 거지?
예.
진솔이 이해 갔어?
음.
이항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인수분해돼? A 플러스 3 a 빼기 2가 0이 되겠지?
예.
그래서 a는 마3 또는 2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아, 이거 미쳤네. 여기가 2가 아니고 1이지, 1. 1. 이해 갔어요?
네.
음.
자, 넘어갑시다. 이제는 완전 쉬운 문제란 말이야. 얘를 지나는 직선과 서로 어떻대요? 평행하다고 했지?
네.
진솔아, 얘네 둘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어떻다는 뜻이야?
네? 기울기가 같다.
너 여기서 기울기 구할 수 있지?
네.
X 몇 증가했어?
2분의 4요.
2분의 4니까 약분하면 2지.
네.
그 말은 기울기가 2면서 x절편이 4라는 게 4,0 지나간다는 뜻이다. 그럼 비경아, 식 어떻게 세우면 돼?
네.
y는 2 가로치고 x 빼기 4 뒤에 플러스 0은 아무 의미 없으니까 안 적어도 되지?
네. S 마이너스 4. 네.
분배하면은 y는 2x 마이너스 8이 되겠지. 어려워요? 쉬워요?
좋아요.
와우.
너무 쉽죠, 사실은. 두 번째 문제. 얘를 지나는데 얘랑 수직이래. 얘랑 수직이래. 얘랑 수직. 그럼 얘의 기울기부터 구해. 자, 진솔아.
네.
얘가 이렇게 되지.
네.
요 놈의 기울기가 지금 몇이야?
2분의 3이요.
내가 센세가 뭐라고 했니? 얘랑 수직이려면 역수에다 부호 바꾸라고 했지? 2분의 3의 역수가 뭐야?
3분의 2.
거기다 부호만 바꾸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기울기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2.
알겠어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면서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1차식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 마이너스 3분의 2 가로치고 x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이해가요?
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3분의 6이니까는 여기를 3 플러스 3분의 4로 고쳐버리면 되겠죠. 이해들 갔죠?
음.
자, 그 다음 거 잘 볼게요. 이거 너무나 쉽다라는 말이야? 너무나 쉬워요. 너무나 쉬워. 잘 들어. 진짜 잘 들어. 얘들이 서로 어떻다고 했어?
평행.
자, 그럼 기울기 각각 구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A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지. Y는 마이너스 a분의 x 마이너스 a분의 1이야. 비경이 맞아 틀려?
맞아요.
아니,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a분의 1 했어.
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지.
네.
Y는 a 플러스 2에 마이너스 a x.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얘도 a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 이해 가요, 친구들아? 서로 어때야 된다고?
평행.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서로 어때야 된다는 뜻이야?
같아요.
기울기가 같아야지. 그래서 이게 같다고 놓는 거야. 둘 다 맘하면 그냥 풀풀로 고쳐도 되죠? 대각선끼리 곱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비경이 인정하죠?
네.
인수분해하면은 a 빼기 a 플러스 1은 0이니까 a는 몇 또는 몇 되는 거야, 얘들아?
2 또는 0.
근데 여기서 함정이 존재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A가 두 개가 나왔는데 섣불리 두 개가 다 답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왜냐하면 평행하는 상황하고 일치하는 상황은 서로 다른 거다. 평행은 기울기만 같고 y절편은 달라. 근데 일치하면은 y절편도 똑같아지지. 근데 요거 잘 봐. 여기서 누가 y절편이야, 얘는? 얘가 y절편이고 이게 y절편이지. 그래서 쟤네들이 서로 같다고 놔볼게. 서로 같다고 놔볼게. 뿔뿔로 고치고 대각선끼리 곱하면 2a가 a 플러스 2, 즉 a가 몇이 돼?
2.
그러면 비경아, 만약에 여기서 a가 2가 돼버리면, 여기 a 분명히 2 있었지? 그럼 a가 2가 돼버리면 얘는 평행한 게 아니고 어때 버리는 거야?
일치.
일치해 버리는 거지. 난 지금 평행을 찾으려고 했는데 일치가 나오지. 그래서 얘는 빼달라 이거야. 답은 마이너스 1만 답이 되겠다 이 뜻입니다. 이해갔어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문제. 집중하고 잘 보도록 할게요. 자, 1,1에서 수직으로 만났대. 1,1에서 수직으로 만나. 자, 잘 들어보세요. 너네 두 직선이 1,1에서 수직으로 만났다고 했지. 그럼 이 1,1을 여기다 집어넣을 수도 있고 여기다 어떻게 할 수도 있어?
마이너스.
집어넣을 수도 있지? 그럼 일단 1,1부터 집어넣어 보자고. 1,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A가 몇이라는 사실을 알아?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5라는 사실을 알아. 알겠죠?
네.
음,
그래서 얘는 2x 마이너스 5y 플러스 3은 0이다 라고 놓고요. 5y가 2x 플러스 3이니까 y는 5분의 2x 플러스 5분의 3이라고 하나 함수식 만들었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1,1 넣어볼게요. 여기다가도 1,1 넣으면 어떻게 돼요? B 플러스 몇 돼요?
2 플러스 c는 0이 됩니다. 내 말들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아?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 놓고 2y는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라고 놓고 마이너스 2분의 bx 마이너스 2분의 c라고 놓을게요. 이해 갔습니까?
네.
끝났죠. 왜 끝났냐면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5분의 2지.
네.
얘는 기울기가 이거지. 근데 서로 수직이라고 했지. 센세가 뭐라고 했어? 역수에다 부호 바꾸면 수직된다고 했지. 근데 이미 역수에다 부호도 바꿔놨지. B가 뭐라는 것만 보면 돼, 진솔아.
5요.
5라는 사실만 보면 되지. 그래서 B가 5라는 사실을 알지. 이해 갔죠? 그럼 여기에다 5 집어넣으면은 C는 몇이 돼야 돼, 친구들아? 마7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C 값은 마7이다 라고 해서 A, B, C 값을 다 구했다는 거지. 비경아, 어렵냐?
네. 아니요.
엄청 쉽지?
네.
자, 선생님 많은 거 안 바라고요. 잘 들어요. 많은 거 안 바래요. 필수 예제 일단 12번까지만 설명하고 숙제 내줄게.
네.
음,
13번은 다음 시간에 친구들 오면 같이 설명해 줄게요.
네.
네.
자, 이건 너무나 쉬운 문제니까 잘 보세요. 자, A하고 B가 그냥 대충 그렇게 A하고 B가 여기 있다고 쳐, 얘들아.
네.
그럼 얘 수직 이등분선이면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여기 정확히 길이 반땅 까고 길이 반땅 까고 이 직선이 뭔지 구하라는 거야. 이해가? 근데 비경아, A하고 B하고 중점이 여기가 중점이겠지.
네. 네.
그럼 이게 중점이 몇 콤마 몇 나와?
1, 마일.
1 콤마 마일이 여기 중점이지.
네.
이 점을 지나는 거지.
네.
그리고 너네 기울기만 구하면 돼. 이게 얼마나 쉽냐면 너네 AB의 기울기 구할 수 있지.
네.
AB의 기울기 X 몇 증가했어?
4요.
Y 몇 증가했어?
마이너스 8이요.
그럼 AB의 기울기가 몇이야?
마이너스 2요.
진솔아, 지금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거야.
네. 네.
그러면 이 기울기는 몇 돼야 돼? 서로 수직이니까.
어,
역수의 부호 바꿔.
마이너스 2를.
2의 역수가 2분의 1이야.
네. 네.
부호다 부호까지 바꾸면 그냥 2분의 1 맞지?
네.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몇인 거야?
2분의 1이요.
2분의 1인 거란 말이야. 그럼 기울기가 2분의 1이면서 1, 마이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란 말이지.
아,
그럼 식 어떻게 세워야 돼? Y는 2분의 1에 x 빼기 1 마이너스 1 이렇게 놔야겠지. 비경 이해 갑니까?
네.
자, 요거 분배할게요. 마이너스 2분의 3 되겠고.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여기 2분의 1x가 아니고 여기서 표현한 건 그냥 x지 친구들아. 그럼
네.
음,
맞춰줘야 되니까 2배 해주라고. 2y는 x 빼기 3이고 y를 보내주면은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네. 이해 갔지?
네.
그래서 비경은 a가 몇이라는 사실, 마이너스 2, b가 몇이라는 사실, 둘이 곱한 거는 몇이라는 사실, 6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0, 4, 3, 6.
알겠지?
음,
자, 많은 거 바라지 않고요. 이 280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숙제는 282쪽까지는 싸그리 다 풀어 오셔야 돼요.
음,
알겠지?
안 배운 건 빼고요.
저 내용만 빼고 풀어 오세요.
네.
음.
좋아요.